지금 잠깐 우리 약간 기분을 잡아 근엄해야 되지.
우리한테 프로듀싱을 맡길지 아닐지 모르잖아.
그래도 근엄해야 돼. 난 너가 근엄했으면 좋겠어. 멋있었으면 좋겠어.
내 영상에 니네 오디오를 쓰지 마.
야, 우리한테 연예인은 누구야?
이창민이지.
이창민이지.
아니
아, 또 미친 새끼 또 저런다 또.
차은우보다 누구? 이창민이잖아.
이창민이지.
니네 내가 이 신발 신고 올 때는 그날은 좀 조심해야 돼.
어?
<laughs>
알았지? 내가 이 신발 신고 오면 관자놀이 딱 가리고 알았어?
야, 유연해, 유연해.
아, 우리 뽀구미 왔습니다. 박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채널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아마 다 알겠지만 자기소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랑 유튜브 하고 있는 뽀구미라고 합니다.
아, 네. 아니, 이 말투가 너무, 너무 귀엽다.
뽀구미.
나 방송은 많이 봤어요.
아, 진짜요?
얼마 전에 팬미팅 했잖아요.
오, 어떻게 아세요?
아, 이거 어떻게 봤으니까 알지. 그
오.
오.
팬들한테 욕하던데. 저희가 이 프로듀스 이창민이 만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프로듀싱 능력은 다 갖췄는데 막상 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노래 진짜 엄청 잘 부르시던데.
네, 또 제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런데 top 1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저는 이제 뽀구미 씨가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네.
15년 정도, 예, 데뷔하고 15년 정도 됐고 가수도 했고 뮤지컬도 했었고.
가수 쪽을 하고 싶다, 뮤지컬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다 프로듀싱을 해드리려고.
저 아이돌 하고 싶어요.
네?
아이돌.
아이돌.
네.
아이돌로 시작했어요.
저 약간 아이브 장원영 이런 느낌.
네. 아이브 장원영.
그런 느낌으로.
그 방법을 내가 알면 내가 하지 않을까?
아, 프로듀싱 해준다고 했잖아요, 방금.
아, 프로듀싱을 해줄 수는 있지만 사람을 바꿔주면 좀 그렇잖아요. 사람을, 네, 프로듀싱 그쪽 프로듀싱은 가족한테 부탁해야 되지 않을까 다시 이렇게. 저는 이제 원하는 게 있으면, 왜냐면 제가 곡도 써요. 그 도깨비 OST 중에 이쁘다니까 제가 쓴 곡이에요.
공유 닮았어요.
어머 어머, 야, 나 뽀구미가 그렇게 좋더라.
저 아니면은 연기하고 싶었어요.
연기 어떤 연기 하고 싶어요?
배우.
뭐 만약에 어떤 드라마에 어떤 배우가 했었던 약간 요런 연기 해보고 싶다.
그런 거 여주인공. 로맨스 영화의 여주인공 그런 느낌.
로맨스 영화의 여주인공.
예쁜 사람 역할.
여주인공, 여주인공.
예쁜 사람. 예쁜 사람.
계속 난이도가 좀 어렵다. 일단은 우리가 뽀구미 씨를 모셨으니까 구독자분들한테 뽀구미가 누구다 좀 설명을 간단하게 좀 드려야 되니까 제가 뽀구미 씨 프로필을 좀 한번 읽어볼게요.
아, 응, 응.
이름 전보민, 트위치 스트리머 명 뽀구미, 나이 24살, 유튜브 구독자 38만 6천 명, 고향이 강원도 원주,
<laughs> 되게 많이 알고 계시네.
학력 중앙대학교 휴학했어요.
네, 휴학 중이에요.
휴학했고 특히 그림, 피아노 요렇게가 우리가 가볍게 알아본 건데, 그럼 우리가 좀 프로듀싱을 하려면 들어봐야 되네요.
맞습니다.
지금 원하는 거는 들었어요.
음.
원하는 방향성은 우리가 체크를 했어요.
음.
장원영이랑 이쁜
한가인이라는.
한가인.
네.
계속 어려운 것만.
상당히
이게 우리가 배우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음.
그 연기로 승부 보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 저는 얼굴로 승부 보고 싶어요.
그 가수도 실력파가 나같이 실력파들이 있단 말이죠. 노래 잘하는 스타일 어때요?
너무 자기 기준에 맞추려고 하는 거야. 아, 뭐든지 가능하다고 했잖아 우리.
뭐든지 가능한데 이거는 돈의 영역인데? 아니 이쁜데 너무 매력 있는데?
아, 저도 알아요.
오히려 그런 에? 뽀구미 씨의 뭐 노래든지 연기든지 확인을 해야 어디서부터 이거를
어, 좋아요.
우리 프로그램 제목이 있어.
들어가야 되는지도 나오고. 뭐가 있어? 우리가 제목이 있어? 내가 몰랐던 제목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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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그래?
프로듀스 3대 측정이 있습니다.
오,
뽀구미 씨의 기본적인 접근을 보고 실력을 보고 가수로 방향을 틀 것인지 연기자 쪽으로 방향을 그니까 아니고 장원영은 잠깐만 두자.
아이돌.
일단은 뽀구미 씨 앨범 딱 해가지고 다른 유튜버들 딱 다 이길 수 있는 거지.
아, 어, 그래요? 근데 제가 진짜 심하게 음치예요.
요즘 노래는 사람이 부르는 거 아니야. 뭐 어떤 노래 불러보실래요?
저 근데 아이유 노래 할래요. 좋은 날.
좋은 날.
네.
야, 광고 프리미엄 결제 좀 해라 진짜. 씨, 이거 얼마 한다고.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빠바빠빠 박수!
R! R!
오늘따라 왜 바람은 더 완벽한지
빠바빠빠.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끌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웃어요.
아니야.
내게 왜 이런지 무슨 말을 한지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어떻게 아이고, 어떡해!
누가 좋아, 누가 좋아? 와! 약간 창법처럼 노래를 불러서.
근데 제가 트로트는 좀 잘해요.
어? 트로트 뭐 잘해요?
한곡 한 곡.
엄지척, 홍진영 씨 엄지척.
원래 이렇게 오프닝이 이렇게 산뜻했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아, 괜찮아!
아, 잠깐만.
하지마! 부끄러우면 안 돼! 부끄러우면 안 돼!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흐짜 흐짜 흐짜!
엄지 엄지척!
하!
엄지 엄지척!
하! 자, 그리고 노래를 봤으니까 아, 연기? 연기 혹시 좋아하는 대사 있어요? 어떤 영화에 이런 대사가 좋았다.
뭐.
수리남 그 아저씨 그 뭐야 사탄 네.
음, 황정민 씨.
어? 보여줄 수 있...
오, 좋아, 좋아.
생각났어, 생각났어, 생각났어.
공원은 우리한테 주라고. 개새끼야. 개새끼야.
제가 팁으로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네.
이게 몸을 열어주라라는 건데 이쪽으로 서봐요. 이렇게 우리 둘이 이렇게 연기를 하잖아.
네.
그러면 관객이 저기 있잖아요.
응.
그러면 제가 이렇게 치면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응.
반대로 돌아봐요. 그래서 제가 뽀구미 씨 부를 거예요.
응.
저 불렀어요 하면 돼.
저 불렀어요?
그렇죠.
네.
뽀구미 씨 그러면 저 불렀어요 이렇게 하면 돼. 알겠어요?
네.
저기 뽀구미 씨 아직 얘기 안 했잖아. 아직 얘기 안 했잖아. 뽀구미 씨
네.
이렇게 보잖아. 그럼 다 똑같이 해볼게요.
네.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보고 있어.
응.
뽀구미 씨
왜 여기를? 아, 진짜?
여기를 두드려도 이쪽으로 봐요. 근데 카메라 연기는 그게 상관없어요.
아.
다시 이렇게 하면 뽀구미 씨
예, 부르세요. 예, 부르세요.
<laughs> 겁나 무서운데. 뽀구미 씨가 한다 그러면 곡 드릴게요.
오, 진짜요?
뽀구미 주제곡을 하나를 만들어줄까?
좋아요.
이거 내가 곡 준다 그러면 이거 제작비 내가 대는 거야.
JYP예요?
제작비.
아, 죄송.
JYP를 내가 대는 게 아니고 제작비.
좀,
근데 춤을 시키는 거, 근데 내가 별로 방송에서 약간 춤 시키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본인이 괜찮으시면
춤.
저 제로투 야무지게 쳐볼까요?
야무지게 그럼 부탁 한번 드려도 될까요? 난 실제로 맨눈으로 본 적이 없어. 아, 맨눈이란다. <laughs> 맨눈이 아니고 그 뭐라고 표현하니? 실제로. 아, 실제로.
근데 창민님도 춤 잘 춰요?
네. 저요?
네.
잘 못 쳐요.
근데 무슨 저를 보겠다. <laughs>
저.
아, 근데 이거 안 보여. 내 골반이 안 보여. 이렇게 골반을 내가 제일 섹시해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고 하는 거예요?
아우, 이렇게.
<laughs> 그 표정을 꼭 해야 돼.
아니, <laughs> 뭐야?
이걸 꼭 해야 돼. 왜?
나랑 닮았어.
아, 맞다. 뽀구미 씨가 피아노를 잘 쳐.
피아노를 잘 치는데 노래를 그렇게 부른다고?
저 노래 너무 못 불러서 어렸을 때부터 노래방을 못 갔어요.
아, 그래서 스탯을 이쪽만 찍었구나.
여기까지.
이번 정찰역은 강... <laughs>
근데 이것도 여기까지밖에 못 해요.
우리가 오늘 뽀구미 씨 매력은 너무나 잘 봤고, 아니, 트위치를 일단 뭐 열심히 하고 계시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네, 나중에라도 정말로 우리의 프로듀싱이 필요할 때 저는 뽀구미 씨를 프로듀싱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우리가 부탁을 해야지.
네. 어?
우리를 믿어보겠다 그러면 우리한테 일을 주는 거죠.
근데 저 고치기 쉽지 않을 텐데. 오늘도 너무 재밌고 그래가지고 한 번 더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구두로 하면 증거가 안 남으니까. 야, 일단 백지에다가, 우리가 백지에다가 찍어놓고 나중에 내용은 써놓을게요.
<laughs> 아니, 계약서를 누가 그렇게 써요?
야, 백지를 좀 받아놓고 내용은 우리가 나중에 써놓으면 되니까. 오케이?
이거 이 영상 보신 분들이 나한테 사기 칠 것 같은데?
아이, 우리 얼굴 알려진 사람들과 사기치면 안 돼. 네, 거기다 찍으면 돼.
<laughs> 여기 뭐가 보이긴 하는 거예요?
아! 하나, 둘, 셋.